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초부터 다이나믹한 한 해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짜로 제가 TVN 프리한 닥터 <laughs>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씩 알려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좀 알려지니까 새로운 분들이 많이 유입이 되시는데요. 아, 왜 당신은 차트의 고점에 있는 것만 자꾸 추천을 하냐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처음부터 영상을 안 보셨던 분들은 <laughs> 제가 쌀 때부터 추천을 해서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는 거잖아요. 예, 우리 여러분들, 아신 여러분들은 잘 아시는데 새로 오신 분들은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아, 왜 이렇게 어려운 대학 강의처럼 강의를 하냐, 대충 A4 용지 한 장에다가 간략하게 정리해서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 물론 이제 투자라는 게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하셔도 성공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저의 존재 가치는 사실은 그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서 투자에 참조가 되도록, 저의 투자 판단을 여러분들이 똑같이 하시면 안 돼요. 저하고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가치관이나 투자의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제 그런 것들은 제가 <laughs> 충분히 다 숙지는 하고 있고 모든 거를 또 반영해 드릴 수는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하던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소의 뿔처럼 달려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한번 간만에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좀 핫한 이슈들이 많았어요. 테슬라 전장 카메라 공급에 대한 이슈들이 나왔고, 애플카가 또 다시 이슈가 됐죠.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율주행차라는 거는 레벨 0부터 있죠. 0부터 1, 2, 3, 4, 5 이렇게 이제 있는 거고요. 지금은 레벨 2에서 3로 넘어가는 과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테슬라 Full Self Driving, FSD라고 하죠. 요게 레벨 2.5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레벨 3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레벨 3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2.5로 다운그레이드 했냐면, 레벨 3부터는 사고에 대한 책임이 제조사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거를 레벨 3를 하면 아직 테슬라가 이걸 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기술적인 문제는 아니고요. 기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기술 문제로 충분히 레벨 3를 구현할 수 있는데, 규제나 법규, 그리고 사회 문화적인 수용성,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에서 3로 넘어가는 게 되게 힘들 것 같고요. 자, 레벨 2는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ADAS라 그러죠. 지능형 운전자 지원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제 되고 있고, 자, 여기서 만도 같은 회사들도 여기 관련돼서 납품을 하기도 하죠. 만도 같은 회사들 납품하긴 하는데, 자, 요 ADAS 쪽, ADAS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쪽을 제일 잘하는 게 모빌아이입니다. 레벨 2 이하의 칩셋을 가장 많이 지원하는 회사는 인텔이 인수한 모빌아이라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원래 이스라엘 업체인데 인텔이 인수됐으니까 미국 회사라고 봐도 무방은 하겠죠. 자, 원래는 테슬라도 이 회사 솔루션을 썼었어요. 테슬라도 원래 썼었고, 테슬라는 원래 이제 모빌아이 거 쓰다가 엔비디아 칩셋을 쓰다가 ASIC화해서 자기들이 Full Self Driving이라는 걸 썼죠. 지금 하드웨어 3.0에서 이제 이게 4.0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 3를 준비를 하고 있죠. 레벨 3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인지라는 부분에서, 자율주행차 인지라는 부분에서 이건 센서죠. 센서인데 지금 센서는 카메라 쪽이 가장 이제 중요하고요. 그리고 라이다, 레이더. 자, 요거 세 가지를 가지고 센서 퓨전으로 기술을 구현하는 건데요. 자, 카메라 쪽에서 지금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레이더, 라이다 필요 없어. 우리 카메라로만 할 거야. 8개 카메라로. 이게 이제 테슬라의 어떤 솔루션인 거고, 자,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요거를 좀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자, 라이다가 제일 비쌉니다. 라이다가 되게 비싼 부품이거든요. 그래서 라이다하고 레이더를 융합을 해서 레이더하고 라이다를 이렇게 비슷하게 하이브리드처럼 구현한 그런 센서를 앞으로 쓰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요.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인텔이 인수했음에도 불구하고 TSMC에서 파운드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TSMC에서 파운드리를 하고 있는데, 자, 23년부터 7나노 공정을 적용할 계획이고요. 나중에 5나노까지 가겠죠. 그러면 지금 테슬라 Full Self Driving 같은 경우는 삼성하고 5나노 적용을 지금 진행 중이죠. 네, 5나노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중요한 거는 그거죠. 차량용 반도체가 예전에는 70나노, 80나노 수준의 아주 레거시화된 공정을 MCU라고 해서 이렇게 썼었잖아요. 네. MCU라고 해서 썼었는데, 요게 이제 점점 더 자율주행차가 되면서 첨단 거의 스마트폰 AP처럼, 그죠? 스마트폰 AP화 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고성능 첨단 공정들이 적용되고 패키징 쪽도 어드밴스드 패키징 같은 기술들이 계속 적용되고 있는 흐름이다라는 거를 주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올 상반기 여러분들이 주목할 만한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아이오닉 5를 가지고 레벨 4를 구현해서 상반기 중에 이제 현대차가 로보라이드 택시라는 거를 시험 운행, 그러니까 상용화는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레벨 3도 상용화가 안 됐기 때문에 시범 운행을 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한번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차 관련주들을 계속해서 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종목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소개드릴 회사는요, LG이노텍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카메라 모듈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기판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기판도 flip chip CSP나 antenna in packaging 뭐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통신 부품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게 결국 카메라 모듈 쪽이죠. 카메라 모듈 쪽이 거의 매출의 한 3분의 2, 3분의 2에서 50% 뭐 이 정도 수준까지 되고 있습니다. 한 5, 60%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애플 아이폰에 들어가는, 아이폰 시리즈에 주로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을 하고 있고요. 자, 최근에 애플카 이슈가 나오면서 자, 전용 라인 투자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전장 카메라 쪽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전장 카메라 테슬라 쪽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테슬라 전기차의 한 60% 정도가 이제 이 LG이노텍 제품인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삼성전기가 한 30, 40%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LG이노텍하고 삼성전기하고 대만 업체까지 또 이제 비딩 입찰에 들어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모델 S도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모델 S, 모델 X, 그리고 3, Y. 원래는 S, E, X, Y인데 요거를 3으로 틀었다 그러죠. 네. <laughs> 틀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사이버 트럭 있고 픽업 트럭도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모델들이 나오면서 카메라 소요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8대의 카메라가 들어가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8개의 카메라가 들어가는데 전방 카메라가 가장 비쌉니다. 전방 카메라가 가장 비싸고 측면 측후방 카메라가 좀 싼 편입니다. 요게 이제 부가가치가 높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21년 추정치 같은 경우는 매출이 원래는 당초 14.2조, 네. 영업이익이 한 1조 2,500억 정도로 추정이 됐는데요. 자, 상향 조정됐습니다. 14.3조, 14조 3천억으로 매출이 상향 조정됐고 영업이익이 1.3조 1,000억 정도로 상향 조정됐고요. 자, 요거는 왜 그러냐면 결국 애플 아이폰 카메라 물량 때문인데요. 애플 아이폰 카메라는 지금 공급업체가 이노텍도 있고 일본에 샤프가 있죠. 샤프. 그리고 중국에 원래 오필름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오필름은 이제 아동공 사용 때문에 ESG 때문에 퇴출이 됐고, 그죠? 그럼 두 개의 업체가 지금 공급을 해야 되는데 샤프가 수율 때문에 좀 내려먹었어요. 수율 때문에. 그래서 물량이 좀 이노텍 쪽으로 많이 온 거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적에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22년 전망치 같은 경우는요, 원래 14조 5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1조 3,600억 정도로 추정이 됐는데 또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또 이제 flip chip BGA 같은 또 신규 사업도 붙었고요. 그죠? 이런 것들이 다 가만히 되고, 그리고 애플 전장 쪽으로 또 계속 이제 이슈들이 메타버스 뭐 그런 것들도 계속 카메라가 붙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은 뭐 한 15조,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1조 4천억 정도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가총액이요. 시가총액이 한 8조 5천억 정도 되거든요. 시총이 한 8조 5천억 정도 되는데, 삼성전기가 한 14조에서 15조 정도 되죠. 근데 영업이익은 거의 붙었어요. 그동안에 value를 못 받았던 게 카메라 모듈, 모바일 카메라 모듈 하는 회사니까 value를 많이 못 줘라고 했는데 지금 테슬라 붙었죠? 애플카 붙었죠? 자, 이제 discount 될 요인들이 적어지고 있다는 거죠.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회사는요, 항상 LG이노텍 나오면 따라오는 회사죠. 삼성전기입니다. 자, 이 회사는 MLCC를 이제 주력으로 하는 회사고요. 그죠? 그리고 카메라 모듈, 반도체 기판 이런 쪽을 주력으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flip chip BGA를 하고 있죠. 네, flip chip BGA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ntenna in packaging 같은 것들 주로 하고 있고요. 카메라 모듈은 그동안에 이제 삼성전자 모바일에 주로 납품을 했었는데, 그죠? 이제 테슬라 전장 이제 이런 쪽으로 자꾸 들어가고 있고, 계속 이제 이쪽으로 횡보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MLCC 쪽으로 세계 1위 업체죠. 무라타입니다. 세계 1위 업체 무라타가 지금 후쿠이 공장에서 코로나19 때문에 15일부터 일부 생산 중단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후쿠이 공장 같은 경우는 일단 아이템이 IT용입니다. 제가 예전에 수동소자 편에서 한번 이야기 드린 적이 있는데, 무라타는 전장 쪽으로 한번 확 shifting을 했었는데 아직까지 IT용 하이엔드 쪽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애플향 주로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무라타에서 한 20%, 30% 정도 capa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산 차질이 생겼기 때문에요. 자, 그동안에는 MLCC 쪽이 중국 스마트폰 쪽이 수요가 꺾이면서 재고조정 들어갔었죠. 네, 4분기에. 4Q부터 재고조정 들어가서 이 가격도 떨어지고 물량도 떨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런 호재가 빵 터진 거죠. 네, 그래서 오늘 뭐 주가 5% 이상 뜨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고조정이 빨리 끝나겠다. 그래서 다시 restocking의 유통업체들이나 세트업체들이 돌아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 쪽도 물량이 많아지고 있고, 반도체 기판은 뭐 아시겠지만 워낙 또 서버 쪽으로 신규 진출했기 때문에 수요도 좋고요. 그리고 antenna package, 메타버스 이런 쪽으로, 자, 이것도 계속 upside가 있습니다. 자, 이 회사도 이제 메타버스 쪽으로 exposure가 있는데요. 다만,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21년 전망치가 9.85조 정도, 9조 8,500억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이 한 1.5조 정도 됩니다. 1조 5천억 정도 되고요. 자, 22년 전망치가 10조, 매출 10조, 영업이익이 1조 6,200억 정도 됩니다. 그런데 시총이요. 시총이 지금 현재 14조 5천억입니다. 자, 아까 봤죠? LG이노텍 8.5조인 거. 아, 너무 싸지 않습니까? LG이노텍. 네, 삼성전기 설명하면서 말씀드려서 그렇지만. 자, 이거는 삼성전기는 MLCC 수동 소자 업체이기 때문에 value를 많이 받았는데, LG이노텍은 왜 실적이, 매출이 22년 15조 지금 전망하고 있는데 얘는 10조잖아요. 그죠? 영업이익도 거의 비슷하게 붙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14조 5천억. 그러니까 삼성전기가 나쁘고 LG이노텍이 좋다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같이 업황이 좋아서 두 회사가 경쟁하면서 갈 때는 둘 다 올라요. 그런 것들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세 번째로 소개드릴 회사는요, 파트론입니다. 파트론이고요. 이 회사는 카메라 모듈 업체입니다. 카메라 모듈이 대부분인 회사고요. 엠씨넥스하고 경쟁 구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센서하고 안테나하고 그리고 네트워크 그리고 뭐 기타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카메라 모듈 쪽은 어쨌든 삼성 모바일 쪽이 좋아지기 때문에 과거 영상 보시면 좋은데요. 자, 삼성이 올해 4천만 대 이상 생산을 늘리잖아요. 그죠? 생산 늘리기 때문에 이제 중저가 모델을 하는 엠씨넥스하고 파트론 같은 회사들 수혜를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의 성장 포인트는 뭐냐면요, 신규 사업 쪽입니다. 전장 쪽하고요, 웨어러블하고 그리고 5G 라우터 쪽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신규 사업을 많이 노력을 해왔고요. 지금 전장 매출 비중이 한 5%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작년 매출 기준으로. 근데 지금 전장 카메라 쪽이 다 전반적으로 좋기 때문에 자, 이쪽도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웨어러블 디바이스 쪽에 삼성 쪽에 OEM, ODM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5G 라우터 같은 경우도 그동안 많이 준비해 왔는데 이런 것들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신규 사업 매출이 21년 기준으로 한 1,000억 정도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22년에는 2,200억 정도로 지금 크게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포인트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21년 추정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21년 추정치가 매출이 1조 3,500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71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22년 전망치가 매출이 1조 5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870억 정도 추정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7,400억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아주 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실적 성장도 좋고, 포인트는 결국 신규 사업에 대한 부분들, 요게 이제 멀티플을 한번 쫙 당겨 올려줘야 좋다는 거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Q&A 시간입니다. 쪽빛 하늘님이 남겨주셨어요. 주린이입니다. 아신님 덕분에 덱스터 로보티즈 믿겨지지 않는 수익에 항상 감사하고 아신님 강의를 열공하고 있습니다. 아신님의 수업을 듣다 보면 IT에 관심이 많은 고딩 아들의 진로는 스마트 팩토리, 인공지능, 로봇, 전기전자 등등 어디가 좋을지 그려봅니다. 투자는 아니지만 산업에 대해 잘 알고 계신 아신님 고견을 듣고 싶어요. 요즘 아신님의 스타일이 생기 있어 보여서 좋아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스마일 하셨어요. 아, 네. 우리 청소년의 <laughs> 미래 진로에 대한 부분이라, 네, 참 주식 이야기하기보다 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분야를 좀 밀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스마트 팩토리, 인공지능, 로봇, 전기차, 전기전자 다 좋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거는요, 거기 영역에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고 거기서 열심히 해서 자기가 즐기면서 제일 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대한 조류의 흐름에 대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흐름만 따라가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딩 아들이 또 이렇게 테크 쪽에 관심을 가지고 대학생이 돼서 주식 투자까지 재테크까지 잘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한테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추위가 막바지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